어느 늦여름 저녁 동네 북카페의 창가에 세 친구가 나란히 앉았다. 이름은 길환, 세진, 그리고 무열. 모두 50세. 긴 직장 생활을 마무리 짓고 퇴직금과 함께 새로운 인생의 시작 앞에 서 있었다. 셋의 공통점은 뚜렷했다. 각자 손에 쥔 자산은 현금 1억 원, 그리고 국민연금 월 100만 원이 예정되어 있었다. 문제는 매달 생활비가 200만 원은 필요하다는 것이었다. 그럼 매달 100만 원씩은 내 돈에서 써야 하는 거잖아. 길환이 먼저 말을 꺼냈다. 그는 평생 교직에 몸담아온 온화한 성격의 소유자였다. 그의 아내 유정은 같은 학교에서 교감으로 일했고 외아들 현우는 군 복무 중이었다. 길환은 투자라는 말을 들으면 마치 도박처럼 여겼다. 나는 은행 예금이 제일이다. 적게 벌어도 잃지 않는 게 중요하지. 세진은 광고회사에서 일하며 항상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데 익숙한 사람이었다. 두 딸을 둔 그는 학비와 결혼자금 걱정이 컸다. 나는 반은 통장에 두고 반은 미국 ETF 같은 데에 넣을래. 이대로 두면 물가에 밀린다니까. 무열은 가장 과감했다. 건설업에서 일하며 굵직한 프로젝트를 맡았던 그는 리스크를 감수하는 데 익숙했다. 아내와 단둘이 사는 그는 오히려 돈이 일을 해야 한다는 철학을 갖고 있었다. 난 절반은 통장, 절반은 SPY에 넣을 거야. 그냥 놔두면 줄어드는 거고 움직이면 불어날 수도 있잖아. 그들은 그렇게 각자의 방식대로 1억 원을 분배했고 삶은 서서히 그 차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. 10년이 흘렀다. 그들은 이제 60세. 그러나 경제적 여건과 삶의 모습은 사뭇 달라져 있었다. 길환의 자산은 연 3% 이자가 붙는 통장에서 매달 100만 원씩 꺼냈으며 1억 원이 4,200만 원 남짓으로 줄어 있었다. 아내 유정은 조용히 퇴직했고 현우는 취업 준비 중이었다. 길환은 결국 동네 도서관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. 주 3일 오전에 책 정리하는 일이라 그리 힘들진 않아. 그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. 그는 자신을 탓하지 않았지만 조금 더 용기를 냈더라면 어땠을까 싶기도 했다. 세진은 자신의 전략에 어느 정도 만족하고 있었다. VOETF는 꾸준히 성장했고 투자한 5천만 원이 1억에 가까운 가치로 불어났다. 덕분에 전체 자산은 여전히 1억 3천만 원 이상이었다. 큰딸은 결혼했고 둘째는 대학을 졸업해 취업을 준비 중이었다. 아내 미연은 말했다.
당신이 그때 반만이라도 투자하자고 했을 때 솔직히 겁났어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잘했지. 그는 여행도 다니고 일도 하지 않으며 시간을 즐길 수 있었다. 그러나 늘 마음속엔 만약 그때 전부 투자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아 있었다. 무열은 대담한 선택이 성공을 이끌었다. SPY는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고 그의 투자금은 1억 6천만 원 수준으로 커졌다. 전체 자산은 2억 1천만 원을 넘었다. 그는 아내와 함께 제주로 1년 살기를 떠나기도 했고 손주가 생긴 뒤로는 아이에게 영어교육 펀드를 만들어줬다. 난 지금이 제일 좋아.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아내랑 나랑 건강하니까. 그러나 무열도 가끔 자신에게 묻는다. 이게 정말 행운이었을까 아니면 정확한 판단이었을까? 2025년 그들은 모두 70세가 되었다. 길환은 더 이상 아르바이트도 하지 못했다. 무릎 수술을 받은 이후 활동이 줄어들었다. 남은 자산은 800만 원 남짓. 현우는 아버지를 모시고 살기 시작했다. 민망하지만 아들이 옆에 있다는 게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몰라. 그는 여전히 책을 좋아했고 작은 일기장을 꺼내 하루를 정리했다. 세진은 여전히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상태였다. 자산은 약 1억 5천만 원. 미연과 함께 공동묘지 관리, 자원봉사를 다니며 함께 나누는 은퇴를 실천하고 있었다. 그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. 돈이 많지 않아도 마음이 가난하지 않다는 게 참 고맙지. 무열은 이제 3억 원이 넘는 자산을 가지고 있었다. 지역 재단에 기부하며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 멘토로 활동하고 있었다. 딸은 아이 둘을 키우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고 그는 종종 손주들과 온라인으로 책 읽기 시간을 가졌다. 내가 돈을 불렸다고 생각하지 않아. 난 시간을 사들였다고 생각해. 그는 늘 말한다. 투자는 돈을 불리는 기술이 아니라 인생을 설계하는 태도야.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다시 북카페에 모였다. 조용한 재즈 음악이 흐르고 서로의 얼굴엔 깊어진 주름과 여유가 배어 있었다. 길환이 말했다. 나는 후회는 없어. 다만 조금 더 준비했더라면 민망하지 않았을까 싶긴 해. 세진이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. 우린 각자 최선을 다했잖아. 누구도 미래를 확신할 수 없었는걸. 무열이 마지막 잔을 들며 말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시간을 살아냈다.
그리고 그건 아주 대단한 일이야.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한 당신에게 조용히 묻는다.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? 삶은 숫자보다 넓고 더 깊고 무엇보다 당신다운 방식으로 설계되어야 하니까. 이야기의 끝은 어쩌면 당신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.